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입니다. 자, 요렇게 자, 먼저 계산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요렇게 먼저 계산하는 거네요. 십육 곱하기 삼에서 여기다가 쓰는 거네요. 십육 곱하기 삼부터 먼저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 일 번이라고 표시해서 계산해야겠다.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일 번 십육 곱하기 삼부터 먼저 해볼 건데 선생님 이거 가로셈으로 해볼 거예요. 자, 여러분 십육은 어떻게 가를 수 있다고요? 십육은 십과 육으로 가를 수 있어요. 그죠? 십, 십이 있고 육이 있으면 합하면 십육이 되는 것. 이 정도 가르기 할 수 있죠. 어, 선생님이 지금 너무 무시했나요? 이 정도 가르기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십이랑 먼저 계산한 십이, 십육이 세 번 있다는 얘기는 십이 세 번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십이 세 번 있다는 것 계산하고, 그 다음에 십육이 세 번 있다는 건 육도 세 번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육이 세 번 있다는 걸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계산해보면 되겠네요. 십 곱하기 삼은 얼마예요? 십 곱하기 삼은 음, 삼십. 여기에 육 곱하기 삼은 얼마예요? 음, 십팔이니까 십육 곱하기 삼은 얼마가 될까요? 음, 사십팔이 되죠. 십육 곱하기 삼은 사십팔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푸는 문제가 있네요. 이걸 이 번이라고 십육 곱하기 사를 해서 여기다가 써주는 거네요. 자, 그럼 십육 곱하기 사도 마찬가지. 십육 곱하기 사도 마찬가지. 십육을 마찬가지 어떻게 가를 수 있어요? 십과 육으로 가를 수 있어요. 음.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위에 계산한 것처럼 십육이 네 번 있다는 거니까 십육이, 아니 십육이 아니구나. 십이 네 번 있다는 거니까 십이 네 번 있는 것과, 그죠? 음, 그 다음에 육이 네 번 있는 것을 따로 계산한 다음에 다시 합쳐주면 된다는 것. 음. 이렇게 하면 십, 십, 십 곱하기 사는 사십이고 육 곱하기 사는 이십사고 얘네 둘을 음, 이제 합쳐야 되니까 다시, 다시 십육을 합쳐줘야 되니까 십이랑 육으로 갈랐던 걸 다시 합쳐줘야, 모아줘야 되니까 사십 더하기 이십사는 얼마예요? 육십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이 문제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십육 곱하기 삼이었고, 아, 여기다 먼저 쓰고 이 문제는 십육 곱하기 사였잖아요. 십육 곱하기 삼과 사, 십육이 몇 번 더 생긴 거예요? 한 번 더 있는 거예요. 세 번 있는 거에 비해서 십육이 한 번 더 생긴, 곱하기 사니까. 그러니까 사실 여기 곱셈 문제긴 하지 이걸 그냥 푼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십육이 세 번 있으면 사십팔인데 여기 지금 십육 곱하기 사를 구하라는 건 십육이 한 번 더 생긴 거예요. 십육이 네 번 있는 거니까. 십육이 세 번 있으면 사십팔인데 여기 십육이 한 번 더 생긴 거죠. 그게 십육 곱하기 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해도 육십사다. 이렇게 구해도 되는 거죠. 굳이 곱셈을 다시 해보는 게 아니라 어, 십육, 십육이 세 번 있으면 사십팔인 거 나 이미 알고 있어. 어, 십육 곱하기 사를 구하라고 하네? 그럼 여기다 십육 한 번만 더 했으면 십육 곱하기 사가 되는데, 아, 그럼 그냥 사십팔에다 십육을 더 해줘야겠다. 이렇게 해서도 구할 수 있어요. 이해되나요? 음. 자, 여기 두 번째 보라색 문제 음, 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십구 곱하기 이를 해서 여기다가 써주는 거죠. 음, 이거는 선생님 세로셈으로 풀게요. 이십구 곱하기 다양한 방법으로 풀면 또 그게 또 재미있더라고요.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띠리디리 띠띠 띠리디리 띠띠 일의 자리 십의 자리입니다. 일의 자리 계산해 볼까요? 자, 구가 두 번 있어요. 얼마예요? 구, 이, 십팔. 십팔 써주고 십의 자리 얼마예요? 이십 곱하기 이예요. 이십 곱하기 이는 이, 이, 사, 사십, 사십. 그러니까 이십구 곱하기 이는 오십팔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오십팔 써주면 되고, 어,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이십구 곱하기 삼을 구하래요. 우리 지금 방금 전에 했던 거 그치? 이십구가 두 개 있는데 한 번, 이십구 한 번 더 왔나 봐. 그러니까 이십구가 세 번 됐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 어떻게 가면 될까요? 이미 우리 두 번 있는 건 우리 오십팔인 것도 이미 알고 있으니까 아, 이십구가 한 번 더 생겼네. 이렇게 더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어, 어, 오랜만에 덧셈이다. 덧셈 해본 했던 거 기억나요? 한번 해볼까요? 어, 여기는 일의 자리, 여기는 십의 자리. 음. 어떻게 한다고 했죠? 덧셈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기억나요? 음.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더해준다. 팔 더하기 구는 팔 더하기 구는 십칠. 음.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더해준다. 오십 더하기 이십은 칠십. 그러니까 이십구 곱하기 삼은 얼마일까요? 팔십칠일 거예요. 팔십칠일 거예요. 한번 근데 우리 계속 얘기, 우리 곱셈 문제니 곱셈을 우리 공부했으니까 곱셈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진짜 그러한지. 이십구 곱하기 삼 곱셈을 해봅시다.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 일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계산해 볼게요. 일의 자리 구가 세 번 있습니다. 구, 삼, 이십칠, 이십칠 써주고 십의 자리 이십이 세 번 있습니다. 이, 삼은 육, 육십, 육십. 이걸 더하면 칠, 영, 칠, 육, 이, 팔, 팔십칠. 어, 맞네요. 그죠? 이십구 곱하기 삼은 얼마예요? 팔십칠이 됩니다.